아홉 골 연속 선제골을 허용하고 있는 토트넘은 현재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를 앞두고 있는데요. 리버풀이 삼십일 일 안필드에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십팔 라운드를 치렀는데요. 리버풀이 레스터시티를 이 대 일로 누르고 승리를 했지만 단 한 골도 넣지 못하고 승리를 챙겨 축구 역사상 이런 일이 있었는지 팬들은 어이없어 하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 경기 이후 손흥민을 언급하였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번 경기에 손흥민은 없었지만 원인을 제공했다고 하는 선수 중 손흥민이 지목되고 있어 팬들은 오히려 당황하고 있습니다. 무슨 상황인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레스터시티는 세 골을 넣었음에도 이 대 일로 지고 말았는데요. 초반부터 레스터가 밀어붙이면서 리버풀 수비를 책임지는 반다이크도 혼전 중에 완전히 벗겨지는 등 폼이 하락하는 게 눈에 보였습니다. 패스 이 번으로 리버풀 수비가 허물어지며 역습 상황에서 내준 패스를 듀스버리 홀이 깔끔하게 마무리를 하면서 리버풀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전반 이십오 분에 살라가 골을 넣었지만 패스를 준 선수의 위치 때문에 오프사이드로 판정돼 취소된 이후로 이렇다 저렇다 할 기회를 만들지 못하던 리버풀은 구세주를 보게 됩니다. 리버풀 선수가 아닌 레스터시티 선수였습니다. 알렉산더 아놀드가 낮고 빠른 크로스를 올렸는데 크로스가 올라갈 때 중앙에 리버풀 선수들이 적었기에 그것을 쉽게 막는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레스터시티의 파스 선수가 아놀드 선수가 있는 쪽으로 걷어낸다는 것이 발에 이상하게 맞으면서 공이 이상한 방향으로 날아갔고 골대를 넘어가는 줄 알았으나 이상한 곡선을 그리며 골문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렇게 자책골이 되면서 순식간에 동점이 되었습니다. 영국 비비씨는 레스터의 재앙이 닥쳤다며 파스가 리버풀을 도와줬다고 이를 대서특필하였습니다. 고개를 떨구며 골키퍼에게 한 소리를 들은 파스는 정신을 못 차렸는지 전반 사십오 분 한 번 더 자책골을 범했습니다. 전반에만 자책골을 두 번이나 범한 레스터시티의 파스 선수 덕에 리버풀은 역전에 성공하면서 레스터는 분위기가 침체되어 반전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원인 제공을 한 파스는 좀처럼 얼굴을 펴지 못했는데요. 동료들의 위로에도 상기된 표정으로 이어졌습니다. 비비씨는 십 분도 안 되는 시간에 자책골을 두 골이나 내줬다며 이런 건 본 적이 없는 일이다면서 자칫하면 자책골로 해트트릭을 할 수도 있어 보였다고 했습니다. 경기 이후 레스터시티는 어떤 상황이 있었는지 기자의 질문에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번 시즌 우리는 아주 어렵게 출발했지만 선수들이 노력하여 지금은 십삼 위까지 올라왔죠. 팀에 도움이 되기 위해 정말 많이 노력하고 있지만 노력에 비해 오늘 결과는 정말 믿을 수가 없습니다. 동료들이 위로를 해주었지만 감독님과 팀원들, 그리고 특히 팬들을 다음에 어떻게 볼지 너무 두렵습니다. 덧붙여 손흥민의 저번에 세 골을 헌납한 이후부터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다며 우리는 지난 시즌에도 손흥민에게 돌파를 허용하며 많은 골을 허용했기 때문이죠. 그는 들어오자마자 세 골을 내며 나올 때는 정말 어떻게 막아야 할지 몰랐습니다. 제가 프로에 데뷔한 이래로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것도 눈앞에서 말이지요. 그 이후부터 트라우마처럼 자신감이 사라졌습니다. 앞으로 그를 다시 만나면 어떻게 상대해야 하는지, 누구에게 조언을 구해야 할지, 막을 수 있을지 그런 의문이 생깁니다. 저는 손흥민을 막을 최고의 수비수는 아니지만 앞으로 이런 트라우마를 이겨내기 위해 프리미어리그에서 계속 살아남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레스터시티의 팬들은 손흥민 선수는 당연히 막기 힘든 선수다라는 여론과 걷어낸다는 것이 골을 두 골이나 십 분에 내는 것이 중앙 수비수냐며 차라리 공격수로 포지션 변경을 하라는 등 비난의 여론이 더욱 많았습니다. 그는 현재 신변에 위협이 되는 협박까지 당하며 그를 더욱 불안하게 하고 있는데요. 팀의 관계자들은 선수의 mentality와 신변에 더욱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레스터 로저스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는데요. 오늘 리버풀은 경기력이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골결정력과 마무리가 좋지 않았죠. 우리가 첫 번째 득점을 하면서 게임을 초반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책골을 먹고 전반에만 두 골을 자책골을 한 것은 파스 선수라서가 아니라 매우 이례적인 상황이었습니다. 파스는 열심히 하려고 했고 정신적으로 힘들어했지만 그래도 위로했습니다. 팬들의 비난의 여론은 많은 것이 사실이지만 이제까지 그런 일들을 잘 버텨왔으며 이겨내왔습니다. 오늘 일로 다시 앞으로가 문제이지만 과거의 트라우마를 먼저 해결하는 것이 더욱 중요한 때이고 파스 선수의 정확한 말을 다시 들어보고 검토를 한 후에 추후 일들을 팀 닥터와 상의할 것이라며 로저스 감독은 파스가 과거 토트넘과의 경기에서도 해트트릭을 당할 때 알면서도 막지 못했던 것이 이번 경기에서도 영향이 있을 만큼 충격이었다고 말하면서 정신적으로 회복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있다고 그에게 너무 잔인한 일이 벌어지고 있지만 이것이 축구고 그는 극복할 수 있을 겁니다. 경기 후 리버풀의 클롭 감독은 자신들이 경기를 잘하지 못했다고 인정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운 좋게 이겼습니다. 레스터시티 수비진들은 이번 실점으로 인해 회복되는 시간이 관건입니다. 한 팀이 큰 점수차로 지거나 너무 쉽게 실점을 해버리게 되면 그 상처를 극복하고 회복하는데 의외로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경우가 있는데 레스터시티가 그런 것 같습니다. 손흥민의 영향이 과거 컸던 것 같다며 손흥민 선수는 매우 빠르며 항상 주위를 살피며 선수들의 움직임과 공의 흐름 그리고 서로 도울 줄 아는 토트넘의 팀 특성이 오늘의 상황까지 만들게 된 계기라며 손흥민을 만날 때면 웃으면서 안아주고 리버풀에 오라고 장난스럽게 말하기는 하지만 만약 스쿼드에 보강이 필요하거나 선수가 이탈하면 데려올 의향이 있는 선수라며 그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 다른 팀의 악몽이 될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을 가진 선수라고 평가했습니다.
현재 파리 생제르맹과 레알 마드리드 등 빅클럽에서 그를 탐내고 있지만 현재 토트넘에서도 준수한 활약을 하는 등 그가 우승에 도전할 수 있는 반열까지 팀을 성장시켜 정상에서 맞붙고 싶은 그런 욕심까지 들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클롭 감독은 파스의 위로의 말을 건네면서 인터뷰를 마쳤는데요. 리버풀과 레스터의 경기 후로 다가오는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에서 토트넘은 삼 승 이 무 사 패의 기록에 반전이 될 수 있는지 외신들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현재 경기력 중 수비에 대한 부실함이 더욱 심해지고 있기 때문에 수비력 보강과 득점포를 가동해야 될 시기가 왔는데요. 경기를 앞두고 분석가들은 아스톤 빌라전 프리뷰를 하며 손흥민 선수는 아스톤 빌라의 킬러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특히 아스톤 빌라의 경기가 있을 때는 케인 선수보다 경기 수로 봤을 때 손흥민 선수가 넣는 골이 더 많습니다. 현재 득점이 없어 국내외 팬 커뮤니티 사이에서 구설수에 휘말리는 손흥민 선수. 하지만 반등하면서 전에도 득점왕을 하는 등 다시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토트넘의 손흥민 선수가 레스터시티전에 해트트릭을 했던 것처럼 다시 득점포를 가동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한데이티비였습니다.